됐어.
언니야 여기서 카메라 보면서 할래?
Let's go.
안 봐도 되나?
응, 해도 돼.
자, 이제 그냥 하면 되나?
그래.
이거 안 걸리니? 자, 그냥 하면 되지?
네.
응, 자, 아, 그래.
어디?
처음부터야.
응.
나는 뭐든지 믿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지쳐서
음.
음, 음.
그런가? 라고 생각했지.
나는 이게 보는 건 믿거나 판단하지 않고 있는 걸 그대로 보는 것이 어렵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놨어요, 그냥. 응. 자꾸 판단하잖아.
아, 믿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써 있어서 여기 줄 그었잖아.
응, 응.
쓸려가지 않으려면 우린 꾸준히 노를 저어야 했다. 그냥 나는 어, 인생 그 자체로 써.
내가, 어. 나는 내가 주도, 주도적으로 뭔가를 해야 쓸려가지 않는다.
같은 말인 것 같아.
아, 그렇지.
가만히 있으면 쓸려가니까
응, 응,
맞아.
사는, 살면 넘어가.
응.
이게 빨리빨리 넘겨 그냥 엄마가 딱 봐서.
모든 것엔 끝이 있다. 다행이다. 자,
우리는 잘못한 게 없다.
맞다. 다가온 운명은 그렇지만 그 운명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잘잘못이 가려진다. 그러나 그것도 큰 의미는 없다. 그냥 사는 거다.
나 이게 이렇게 가면서 세, 세계관을 알고 싶었어.
응. 음, 음,
나도, 나도.
고래 얘기가 계속 나오니까.
음,
해바라기 고래는 왜 해바라기라고 한 걸까?
맞아, 이름이 되게 어, 나 이거
장미고래도 있고, 뒤에서.
음.
유치원 이름처럼 지었어.
아, 그러네. 음. 믿어야 할 이유는 언제 생길까? 이유가 없다 그랬는데, 사랑, 소중함 뭐 이런 건가?
음,
한번 생각해봤어.
아, 근데 그러네.
응, 응,
믿어야 할 이유라는 게 사람 어떤 대상에 대해서 뭔가가 생겨 뭔가 있어야 믿고 싶은 거잖아, 사실.
응, 응. 그치.
맞아.
믿어주는 거지.
신뢰라는 게
믿어주는 거지.
응, 그치.
사실이 게 아니라 그런 느낌.
응, 그, 한번 생각해봤고, 이거는 뭐야? 아, 여기서, 여기 있기만 해줘요. 뭐 일 킬로미터 기다리게, 이런 얘기를 한 게, 사실 원하는 건 그게 아니잖아.
그냥 근처에만 있게 해줘요. 어.
난 거기 올라가고 싶어요인데, 그냥 지금 현 상황에서 가능한 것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봤어.
음, 들여보내줘.
그러니까 원래 내가 진짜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 저 사람이 허락해줄 가능성까지만 얘기를 하는 거지.
어,
마치 그게 내가 원하는 건 것처럼.
약간 설득.
그거에 대해서, 응, 응, 응.
그걸 잘 못하네. 원래 더 큰 걸 요구해야 작은 걸 들어주는데.
그치? 응.
이거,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 이거 똑같은 거야. 상대가 인정할 수 있는 수준까지만 요구하고 설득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음, 이거 수염이 없어 여자처럼 보였다는 게 묘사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거든.
응, 응.
음,
아, 그치.
그래서 어, 수염이 없는데 여자 같다고?
맞아.
근데 뒤에 수염이 또 나오거든. 사람 묘사할 때.
아, 나도 여기서 왜 구태여?
그러니까 이 묘사가 빈약하다고 생각했는데 뒤에 또 나와서 뭐가 있나 이 생각을 하긴 했어.
이상하다. 어. 아,
근데 설명이 없어서 그냥 좀 이상해, 저 묘사가.
그렇구나. 아, 맞아. 나도 그냥 이상하다.
수염이 <laughs> 없어 여자처럼 보였다?
아, 아. 아, 이거는 이제 떨어진 사람은 놀란 구석 없이 헤엄치며 우리에게 다가온다.
마치 수염이 없으면 여자인 것처럼.
이건 나중에 떨어진 거는 얘네 사람 공격하잖아.
음, 음.
그래서 좀 모순? 음. 자, 최선.
엄마가 결과는 최선과 일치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고 말해서 내가 어?
어. 아니, 아니. 최선과 일치하지 않지. 확률을 높여줄 뿐. 응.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빡빡한 사람이라고 썼어.
뭘, 뭘, 뭐, 여기 무슨 얘기인데?
아, 그냥 최선.
최선을 다했다. 결과지 일치 않지.
엄마 그냥 최선이란 단어에 엄마 꽂혀서 쓴 거야.
확률을 높여줄 뿐.
응, 응, 응.
아,
그래서 내가 빡빡한 사람이라고 댓글 달았어.
음. 그 최선, 애가 그래서 하지만 그것만으로 모자랐다는데 모자라지 않았다.
엄마 은근히 빡빡해.
니는 최선을 다했다. 이 얘기를 한 거야. <laughs> 모자라서 이렇게 된 게 아니다.
음, 음, 운명이 그렇다는 뉘앙스.
응. 응. 그냥 벌어진 일일 뿐이다. 뭐 이런 느낌.
그치.
응. 바다의 행성, 우리의 고래는 떠다니는 거대한 섬이었다. 어.
음, 그냥 쳐놓은 거야?
그리고 응, 응, 그냥
어쩌다 고래라고 이름을 <laughs> 붙인 걸까? 자꾸 자꾸 궁금 궁금하기만.
음, 그게 궁금하구나. 아,
그러니까 왜 고래일까?
아, 아,
고래 위에서 생존할 수 집을 세우고 고래 허락을 <laughs> 받으셨나요?
안 받았지 물론.
그냥 궁금했어.
아,
안 받았겠지. 질문이 아니긴 해.
아, 나 또 이게 응.
그냥 시비 거는 거긴 해. <laughs>
다른 별과 통신할 수 있는 미래를 꿈꾸면서 버텼다라고 얘기하는 게 버티는 삶은 계속 버티는 게 아닐까 그 생각을 했어.
응.
나도 굉장히 많이 버틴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살면 되는데 자꾸 버텼다고 하니까
응.
응, 응.
끝까지 버티게 된다.
음, 맞아.
계속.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면
아, 그냥 살면 어떨까 그냥 그런 얘기야.
그냥 사는 걸 수도 있는데.
응, 고래병.
그냥 세계관에 대한 자꾸 체크 체크하는 거야.
어, 무슨 세계관인지.
음,
여기가 바다 행성이구나.
음, 음,
고래병이라는 게 있구나 이런 거. 고래병이 고래병이 우리 때문일 수도 라는 얘기가 나와.
음, 음,
음.
고래병이 돌아 죽은 고래에서 온 사람들을 받아들인 다른 고래들마저 한 마리씩 죽어가기 전까지는 큰일이 없었대.
음,
그래서 나는 그냥 이게 죽은 고래에서 온 사람들이잖아, 제목이. 여기서 왔구나, 제목이.
음, 그치. 아, 그러네.
그렇죠.
응. 그러니까 원인을 모를 때 과학적인 행동은 뭘까에 대해서 생각했어. 여기서도 되게 고립적이고 배타적이고 폭력적인 선택들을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원인을 모를 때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건 뭐가 필요할까? 뭐 이런 생각?
근데 인간은 모르는 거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반응하잖아.
맞아.
방어적이게 되고. 맞아.
응, 그게 안 그럴 방법은?
본성이, 본성이 그런 것 같아.
뭐 이런 느낌.
인간이 공격적인 동물이라 생각해, 나. 상당하게.
음, 음.
그 종족이 아, 같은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 굉장히 배척하는 동물이라 생각해.
아, 맞아. 그렇지. 솔직하네. 여기 남편을 죽였어요.
이 의사는 약간
응.
맞아.
뭔가 이 그룹에
응.
뭐라 그래야 되지? 받아들여질 거라는 생각을 좀 안 하는 듯한?
아, 처음부터?
이렇게 솔직하게 말을 하면
그치. 저렇게 얘기하기.
아, 끼고 싶은 생각도 없다.
바다에 집어 던질 수도 있는 거잖아,
응, 응,
그렇긴 해.
솔직히.
저기에서도 버려진 거지.
어, 버려진 거지.
버려지고 여기도 받아들여지.
응, 응, 응,
응. 그래서 살인자를 우리에게 보낸 거잖아, 저쪽 사람.
그렇게
응.
별로 안 살고 싶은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별로, 응, 그런 느낌. 응, 응.
간절하게 막 살고 싶진 않은 걸 수도 있어.
맞아.
뭐 이건 별거 아니고 항상 몰라. 근데 고래병만 모르는 게 아니라 산다는 거 자체가 몰라.
아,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좋을까?
응, 응, 응.
이게 사실 그거잖아. 코로나잖아. 고래병이 코로나라고 봐도.
그니까 규칙은 모두 미신에 가까 맞아. 그치? 미신에 가깝지 않은 건 전부.
나 이게 엄마가 진짜 엄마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
엄, 음, 음.
어, 나, 맞아.
사실.
맞아.
엄마라는 게 어떤 의미인 건가라는 생각도 들긴 했는데,
아,
맞아, 맞아. 이게 뭔가 설, 전체적으로 그 단어에 대한 설명이 조금 단편인 것 치고도 좀 부족하긴 한 것
음,
어, 그 엄마가 진짜 엄마일까?
같아. 설명 자체가.
이런 생각을 이, 이때 했어.
아,
그냥 그, 거기에 리더를 말하는 건지, 그 무리에.
응, 맞아. 그런 걸 수도 있고.
아, 아.
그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응, 응.
진짜 생물학이 아니라.
이게 세계관이 좀 더 알고 싶긴 했어.
아, 새 세계를 개척하기로 결정했어. 어.
밑에 뭐야? 포기해버리고 새를 희망 없는 삶이니까요.
아, 이런 것들이 포기, 희망 없는 살. 근데 딸이 있어서.
음, 뭔데?
그, 그게 똑같아. 계속 산다는 게 뭔가.
아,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
어떻게 살까? 그런 생각들이
어,
맞아.
여기 희망이 없잖아.
언니도 그랬어?
어. 죽는 게 무서워서 하는 것, 언니는.
응.
나 여기 있잖아. 이 질문, 이건 좀 흥미롭다 생각했어. 이것도 세계관이잖아. 모두 한 명 이상씩 불 행성 갈 거냐,
음,
맞아, 맞아.
물 행성 갈 거냐.
음,
이게 성별보다 더 중요하다 그러잖아.
음.
그러면 이게 어떤 정치적 신념이거나 그 사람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정체성이라고 느껴졌어.
응, 맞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 좀 더 내가 얘기하고 엄마 얘기해.
어, 어.
그리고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 기준이 그럼 있을 거라 생각했어. 이게 하나의 신념이라면. 그러면 얼음과 불을 가르는 옳고 그름에 대한 그 기준이 뭘까 궁금했어.
아, 아, 그게 없었구나. 음. 나도 이 책 전체에 대해서 생각한 게 뭐였냐면, 아, 지금 세상에 대한 이 사람의 생각이 아닐까.
응,
왜, 왜 뭔가 불과 얼음 딱 구분되어 있는 세계로 나뉘어져 있고 세계관이 그리고 그 가운데 뭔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세상이 있는데
응, 음, 음.
맞아.
거기서 겨우 생존만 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아,
그런 세계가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전체적 어 양쪽에서는 살 수 없는 존재들이고 그 가운데 뭔가 있는데 거기도 그냥 목숨만 부지할 수밖에 없는 어쩌면 지금 현 세대에 대한 음
양쪽에 치여서 부표처럼 떠다니는 <laughs> 우리.
이게 좌파와 우파고 그 사이를 떠돌아다니는.
뿌리 내릴 수 없는 그 사이에 무언가에서 좀 생존하려고 하는데 생존할 수가 없는 거야.
어느 쪽으로도, 어느 쪽으로도 가고 싶지 않은데 사실 어느 쪽으로도 안 가면 이게 받아들여져야 되는 인간이라는 그 생물의 그 본성을 따르지 않는 거지.
응. 그 가운데.
뭔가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홀로 존재할 순 없으니까.
음, 그래요. 그게 전체적인 그 얘기를 딱 한 게 아닐까.
어, 좀 그런 것도 같다.
정착, 정착하지 못하는 우리.
응.
음, 그,
그런 느낌이 있어. 응. 우린 더 이상 노를 젓지 않아도 됐다. 그래서 좋은가? 이 생각을 좀 했고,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노를 안 젓어도 됐어. 이제 노동을 안 해도 됐지.
음,
먹고 사는 건 해야 됐지만, 즐기고, 응.
이거 내가 밑줄 그은 건가?
어, 모르겠어.
그냥 이것도 세계관 생각한 것 같아.
맞아. 나도 계속 그런 거야.
응, 응,
어,
이, 이해하기 위해서 또 다른 고래를 발견했구나, 이제.
응, 응, 응.
음.
그렇지. 이거는 그 다음에 이게 떠난.
편하게 생각.
그냥 편하게 생각한다.
뭘?
그 마을에 사람이 없었잖아. 그냥 떠난이라고 생각한 거는 가장 편하게 생각한 게 아닐까.
음, 그냥 떠났구나. 다 죽었다가 아니라, 어,
그렇지. 예. 그러니까 합리화시킨다? 약간 내가 편한 대로 그런 거.
너무 멀어.
자.
이거 그냥 저기까지 가서도 젊은이들은 고향을 떠나고 싶어 하는 거야.
그, 아, 나도 근데 이거 느꼈어.
아, 아.
아, 이거는 그냥 젊은이들 본,
저새
아, 그, 그, 거기구나.
나도 그 생각했어.
여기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난 연장자의 목숨. 여기서도 뭔가 새로운 걸 얘기한 사람은 연장자인 세상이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
음, 잠깐만, 너무 멀어.
뭔가 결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절로, 절로 가버리자. 망설이지 말고 우리가 먼저 오염시키자.
음, 이 체크는 내가 했지.
이 얘기한 사람. 음. 여기 또, 이게 또 똑같이 연장자이고, 목수 뭔가 남자가 떠올리는 막 이런 거가 똑같네. 뭐 이런 느낌.
이거 왜 체크했지, 나? 기억이 안 나네. 어, 뭔, 뭔 소리.
음, 그거고, 오랫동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고래, 어디로 갔어? 그치? 예.
이렇게 멀쩡, 아, 그냥 무슨 일 있냐?
예. 그래, 똑같은 거야. 어, 네, 똑같은 거야.
왜 없냐? 이거, 겨우 살 수 있는 곳.
응, 이거야.
환경이 좋지 않아서.
응. 유선형으로 지어진 날아가 버렸다. 고래병과 폭풍. 맞아.
살아남기 힘드네.
맞아, 맞아.
어디로 가도 살 수가 없어.
음.
음,
희망을 아직 걸고 있어, 고래한테.
음.
근데 쪼개지고 있어.
좌절하고 있어 내가.
응.
<laughs>
아, 슬퍼. 어, 잠깐만.
음.
이 고래는 아직 살아있지만 분리될 준비를 하고 있는 개체들이 그 시체를 움켜쥐고 있었던 것이다. 살아남은 개체들이 물에 떠, 공격을 해. 여기서 아직 이해를 못했어.
음. 그치. 공격을 해.
공격을 한다고?
응.
<laughs>
응.
긴박한 시퀀스, 속도감 good.
응.
그냥 그렇게 쓰는 거야? 개체. 나 이게 이때까지 앞에 대충 읽어가지고 군체라는 설명이 앞에 있었거든?
응. 음. 아, 아.
맞아.
응.
그냥 이해했어, 혼자. 아, 얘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 그거구나.
응. 응. 그리고 쓸려간 것이고 기다리는 건 죽음뿐이다.
고래가 하나인 줄.
응.
뭐야. 이런 일에 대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건 경험자들이 살아남지 못했겠지.
맞아.
아, 나 이거 그냥 지금 미, 이 사람들한테 미스테리한 모든 게 그냥 인간의 태생적 한계가 원인이다.
응.
이렇게 생각했어.
음.
고래들에게 우린 전염병이었을지도 몰라.
음, 음, 음.
음. 맞아.
나는 이 사람들이 분명히 지구를 떠난 게 지들이 지구를 망쳐서 그랬을 거야.
어, 나 잠깐만.
<laughs>
근데
어,
응.
이 바다 행성에 와서도 결국 <laughs> 또 망치고
또.
여기
있지?
응.
카프카 무- 그거 있어. 내가 읽어줄게.
음.
우리는 낙원에서 추방되었지만 그것은 파괴되지 않았다. 낙원에서 추방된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다행이었다. 만약 우리가 추방되지 않았더라면 분명 낙원이 파괴되었을 것이다. <laughs> 딱, 딱
똑같은 얘기네?
딱 난 이거 딱 봤을 때 니네가 분명히 지구를 떠나온 이유도 지구를 망쳐서 그랬을 텐데 <laughs> 여, 여기, 여기 와서도
다른데 고래도 망치는구나, 니들이.
그치.
망치는구나.
고래도 망치고 있는 거지.
니들이 고래도 망치는구나.
그치.
이런 생각을 해버릴 수밖에 없었어, 이 대목에서.
그치. 우리가 코로나야.
그래놓고 나중에, 나중에 뒤에 가면은 자기들은 희망을 얻잖아?
인간이 바이러스.
이것 또한 좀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인간이라서.
고래한테, 아, 진짜.
인간이 애초에 바퀴벌레.
응.
인간이 문제다.
바쿠번.
아, 나도 이게 좋더라, 너.
뭐?
뭔가 인간다운 생각인데, 이게 뭔가 지적인 존재면 뭔가 우리에 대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근데,
맞아.
여기 썼구나.
뭐라, 뭐라 썼어?
아, 음.
지구를 떠난 이들은?
지구에 이어 바다 행성도 병들었다.
응, 얘기해.
그래.
엄마 말해.
이게 누가 썼는지 모르는데, 지능은 존중받아야 하는 근거 따위를 쓰는 게, 그래.
내가 썼어.
왜 지능 있다고 존중받아야 돼?
나 이거, 내가 이게 예전에 했던 생각이거든.
그게. 아,
돼지가 강아지랑 지능이 비슷하다는 걸 알았거든.
응,
그때 했던 생각이야. 그러니까 인간은 애들이 다 알아듣잖아.
음.
막 이런 말 많이 하잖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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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강아지나 고양이 보면서 애들 다 알아. 막 이러면서 사람처럼 대하잖아. 자기가 사랑하는 동물은.
아, 아,
근데 지능이 똑같이 높은데 자기가 사랑하지 않는 동물한테는 아주 배타적이잖아. 그게 약간 모순이라 생각했어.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이 여기도 똑같은 모순이, <laughs> 그러니까 인간이 <laughs> 가진 그 모순이 마음에 들지 않아.
응, 응.
지능을 존중받아야 하는 근거로 쓰는 게.
음.
나도 여기서 딱, 아, 내가 편견이 있다.
무슨 편견?
이거지. 지능이 있으면 뭔가 대화가 되고 뭐, 뭐 그렇게 될 거라는 편견을 내가 갖고 있다는 사실 깨달은 거지.
와. 아, 아, 엄마가 나 뒤에 읽었어?
이걸 보면서. 나 한 번 더 읽었거든.
아, 아.
음,
고래를 존중하지 않았잖아, 애들.
음, 희망.
추억.
자, 당장은 아니더라도 곧 녹아질, 응, 어차피 녹아질 운명이었어.
몇 명.
음.
사라질, 연명.
음.
어.
단짠, 단짠. 이거 좀 웃겼어.
<laughs> 그러니까 나도 이거 웃겨더라.
단짠, 단짠.
<laughs> 딱 맞는 말이야.
이게 뭐야?
수염이 또 없었고.
여기 수염.
어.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이 세계관의 남자들은 다 수염이 있나? 이 생각도 했어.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기본 값인가?
아니,
응.
뭔가 그 면도기 같은 게 없으면,
음, 나도 방금 그 생각했어. 나도 방금 그 생각했어.
아, 맞네.
어, 수염을 깎기가 어렵다면,
현실적인 조건이네.
어, 나도 스- 딱 스쳤어, 방금.
아, 아, 그렇구나.
여기가 아포칼립스라.
그게 합리적이네요.
여기 생각하는 기계 나와서 재밌었어.
응.
에이아이한테 많이 의존했나 보다.
아, 응, 응. 희망을 버릴 수 없어. 응.
이거 뭐야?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을 때 마지막 남는 게 희망이라 생각해. 그러니까 절망 뭐 어쩌고저쩌고 다 하는데 희망만 있으면 사람은 산다.
음,
음, 아, 희망이 있으면,
그러니까 그게 희망이 구체적이 아니어도 된다. 그냥 내가 난 희망이 있어 그러면 살 수 있는 거야, 사람은. 그런 생각이 들어.
이게 뭐, 아, 희망의 강.
그냥 가능성의 의지 이거지.
이건 언니가 쓴 건, 언니가 지었는데. 뭔데? 그냥 밑줄 그은가?
그냥 밑줄 그은 거야.
이거 종이 멋대로 쓰는 거, 이거 약간 감옥 같은 거 생각했어.
음, 음, 음.
인간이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는 종이가 되게 소중해지는 그런 상상 옛날에 많이 했거든.
아, 아,
어디 갇히면 종이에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고 이런 거.
아, 쓰기라도 하고.
그냥 그랬어.
아, 무디, <laughs> 그래.
모든 믿을 준비가 된 이들을 위한 희망이라는 거지.
아, 그래.
그게 어떤 것인지 알 수 없다는 거지.
아,
이게 맨 앞에 나왔지. 믿을 준비, 마음대로 믿을
아,
응.
것이기.
음, 음,
여기가 끝인가?
어, 끝이야.
그치야.
아,
나는 듀나를 사실 이게 듀나가 쓴 건지 몰랐거든. 근데
응.
아, 그래?
듀나는 평론가로 유명한 사람이잖아.
아, 그래? 난 소설가로 알았는데.
아, 그래?
음, 평론가로 유명한 사람인데 내가 영화를 덕질을 많이 해서 그런가 봐. 나랑 안 맞는 사람이었거든.
아, 어, 영화평론가야?
아,
그건 몰랐어.
영화 평론 되게 많이 해.
몰랐어.
아,
그래서 그 평론이 항상 나랑 안 맞았거든. 소설도 나랑 안 맞는 것 같기도.
응, 응.
<laughs>
아, 근데 한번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한 거는, 어, 잘했다고 생각을 해. 구성 자체는.
엄마가 엄마가 아까 얘기 해설해줘서 약간 좀 이해가 됐어. 불과 불 이렇게 나눈 게. 그 사이를 부유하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다 하면 그래도 구성은 잘했구나.
음, 그런 식으로. 음.
역, 근데 소설 자체는 내 취향은 아니야.
나도 약간, 응,
좀 딱딱해.
맞아.
좀 더 유연성이 있으면은 좋겠는데 뭔가 모르게 딱딱하다. 그렇어.
응.
막 그렇게 막 엄청 하고 싶은 얘기가 많지 않아.
그렇습니다. 응, 맞아.
맞아.
오케이.